배터리가 없어서 충전하는 동안 트렁크를 뺐습니다. 범퍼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겼고요. 볼트 일단 풀었고요. 타이어 뒤를 해야 되죠? 반대쪽. 볼트는 다 풀렀는데 번호판을 제거를 안 했습니다. 정신이 없구만. 번호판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번호판은 다 뗐고 이제 범퍼 밑에 요거 볼트를 풀 거예요. 푸는 게 아니지, 떼는 거지. 꽤 많은데 화이팅! 잃어버리면 곤란하니까 잘 모아서.
아휴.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밑에 뭐야? 사고 났어? 아, 나 저렇게 밑에 긁은 적 없는데. 발레 타는 사람들이 막 사고가 막, 아휴. 와, 이거 뭐야? 아, 아야. 아, 일단 부상을 입었습니다. 오, 삼각형으로 베었어. 삼각형으로 베었어. 삼각형으로, 삼각형으로. 아, install 할 때는 이래서 조심해야 되는데 딴 데 정신 팔았더니 바로 펴버리네. 랩핑을 다 벗기고 번호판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는 번호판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먼저 달고 이거 달고 번호판을 끼우면 되겠죠? 일단 구멍을 위치를 봐야 해요. 까만 거 먼저. 응, 거꾸로? 아, 거꾸로 돌리고 있었어. 하고 긴 거. 아, 하나 어디 갔지? 긴 거로 양쪽.
좋았어. 마지막. 아, 나사 어딨어? 나사 어디 갔어? 나사 보신 분. 아, 자꾸 이렇게. 나사 어디 갔어? 진짜 나사 어디 갔어? 분명히 4개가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 진심 어디 갔지? 아니, 이런 황당한 일이. 아니, 어디 갔어? 아, 있다. 짠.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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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판만 붙였는데 손이 엄청 더러워졌어. 이게 다 기름때 먹고 사는 직업이라서 어쩔 수 없이 감수해야 되는 거겠죠? 아, 집에 가자.
오늘 장 보러 갔다가 10,000원짜리 슬리퍼 세신 10,000원짜리 신발을 파는데 그냥 지나갈 수가 없었어. 슬리퍼 뜯어지겠다. 그러면 장화를 신고, 오늘 샀는데 슬리퍼 고장나면 안 되니까. 완전 조사놈. 욕 아니에요. 사투리일걸? 이거는 필름값이 좀 비쌌으니까 5,000원? 짠! 1, 2, 3, 4층. 4층 쿠션. 내일 할 랩핑지. 뚜두두두두. 뚜두두두. 제가 드디어 원하는 색깔을 찾았습니다. 개봉박두. So pinky pinky. 이게 완전 짠, 완전 hot pink. 제가 원하던 hot pink. 내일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내일 빨리 내일이 돼서 시공을 하고 싶어요. 그럼 모두 good night.